들어갑니까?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은 테리.
와, 텔 미안해. 나 너 의심했어.
자, 자, 때립니다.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자 길게. 어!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PBS 특집 방송 조축 조용히 축구 보기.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의 열띤 성원과 응원에 힘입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 어, 특집 방송 조축 조용히 축구 보기 컨텐츠 진행을 맡게 된 신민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경기는 아주 큰 빅매치죠. 토트넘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토트넘의 경기를 패널분들을 모셔놓고 한번 얘기 재밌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최근 상승세 굉장히 뜨거운 팀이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패널분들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아, 굉장한 키스 세레머니와 피리 부는 사나이. 아, 세레머니 좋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분 입장하십니다. 어, 정말 가벼운 몸놀림을 자랑하고 제이에스파, 아, 또 박지성 선수의 유니폼을 또 입고 나왔고, 자, 조용히 해라. 오늘 조용히 축구의 컨텐츠에 딱 맞는 그런 세리머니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어, 오늘 패널분이 나와주고 계시는데, 대신 마크를 가리키면서 아, 캄 다운, 이제 너희는 다 어, 눌러버리겠다 이런 느낌으로 다시 한 번 더 호날두 유니폼을 또 입고 오셨습니다. 네, 그럼 맨유 팬분들 이제 세 분 모셔놓고 인터뷰 간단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 바로 좌측편에 있는 어, 분부터 바로 자기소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번 맨유 첼시 전에도 출연했고 이번 이 화에도 출연하게 된 십오 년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 어, 안산 가레오라고 합니다.
네, 안산가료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요.
안녕하십니까. 어, 감사하게도 일 화에 이어서 이 화에 또 출연을 할 수 있게 된 어, 칠 년차 맨유팬 아모림 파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또 새로운 뉴페이스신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지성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활동했을 때부터 쭉 맨유 팬이 된 용호동 마운트라고 합니다.
네, 용호동 마운트씨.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세 분 또 인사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또 빠질 수 없는 질문이겠죠. 오늘 경기 어떻게 될 건지 또 스코어 예측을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볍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산 가레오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승리를 예상하면서 저는 삼 대 일 승리를 한번 예상해 봅니다.
아, 삼 대 일 승리를 또 예상을 해보셨고, 네, 이어서 우리 아모림 파티님은 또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네.
저는 이제 원정이지만 과감하게 한번 영 대 삼 맨유의 삼 대 영 승리를 예상을 하고요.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맨유 팬으로서 이겨야 기분이 좋기 때문에 이 대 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 대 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승리를 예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우리 패널분들 모셔놓고 인터뷰 진행해봤고요. 네, 이어서 토트넘 핫스퍼 패널분들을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패널분들, 네, 나와주세요. 네, 또 어떤 포즈로 또 입장을 하실지 네, 가벼운 박수와 함께 찰칵 세리머니를 또 하면서 등장해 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패널분이 또 입장을 하실 텐데요. 네, 걸어오셔서 아, 다트를 꽂는 이제 제임스 메디슨의 또 세레머니를 한 차례 보여주셨고요. 네, 마지막 토트넘 핫스퍼 패널분이 이제 입장하시, 입장하시겠습니다. 박수를 치면서 아, 지금 에펠탑인가요? <laughs> 자, A 세리머니까지 보여주면서 토트넘 패널분들도 입장을 맞춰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어서 토트넘 패널분들 이제 자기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 어, 이제 닉네임 가볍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우측에 계신 네 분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부터. 어, 제 닉네임은 어, 코이스. 네.
코이스, 토트넘 핫스퍼의 슬로건을 또 닉네임으로 해주셨고, 네, 이어서요.
아, 저는 셉셉이입니다. 네, 제가 네, 보시면 쿨루셉스키를 네, 가장 좋아해서 네, 셉셉이.
아, 셉셉이. 어, 또 쿨루셉스키의 이제 별명 셉셉이. 네, 셉셉이. 알겠습니다. 혹시 마지막 분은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희는 이제 닐 암스트롱이 달에 깃발을 꽂았듯 저희 이제 맨체스터에 깃발을 꽂았다라고 해서 제 닉네임을 맨체스터 토트넘입니다.
그렇죠. 네. 맨체스터 토트넘이다.
네.
아, 굉장히 철학적인 또, 어, 닉네임까지 제가 들어봤고요. 그러면 이제 같은 질문이긴 합니다만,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쪽에서는 오늘 거의 삼 대 영, 뭐 삼 대 일 이런 엄청난, 어, 압승을 예상을 했는데, 또 토트넘 팬분들이 보시기에는 또 어떻게 보시는지 또 경기 결과 한번 예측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펠레스코 삼 대 이로 토트넘이 이긴다에 걸겠습니다.
네. 삼 대 이 좀 재밌는 경기가 되면서 토트넘이 결국에는 승리하겠다. 네, 좋습니다.
저는 이 대 이가 현실적으로 좀 비기지 않을까.
현실적으로는 아, 이 대 이 무승부를 또 우리 셉셉이님께서는 또 예측을 해주셨고,
네.
저는 이 대 이 무승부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 이 대 이 무승부. 또 토트넘 팬분들은 무승부를 또 많이 점쳐주시고 계신데요. 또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또 조용히 축구 보기 컨텐츠이니만큼 간단하게 룰 설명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축구 보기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시작되는 순간에 이제 양팀 패널분들은 한마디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너무 답답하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장치를 한 두 가지 정도를 마련해봤어요. 먼저 뒤에 있는 노트북 보이실 텐데, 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팀당 이번에 횟수 제한이 있습니다. 딱 삼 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이제 눈치껏 팀 내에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오리 인형이 있어요. 짱구는 못 말려 유리가 이제 치는 것처럼 그런 거를 <laughs> 이제 표현하셔도 되고, 네, 그런 장치로 이제 저희가 인형하고 티티에스 노트북 이렇게 두 개를 제가 시스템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토트넘 핫스퍼 홈구장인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가시죠!
토트넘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전반전 시작됩니다.
네, 지금 왼쪽이 토트넘이고, 자, 오른쪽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왼쪽 토트넘, 오른쪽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입을 여시면 안 되겠습니다.
글쎄요, 일단 측면 쪽에서 토트넘과 간의 일 대일 풀백과
이제 스태프분들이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오늘 진 팀에게는 이제 저번에 없었던 이제 벌칙이라고 하죠.
같이 연결됩니다.
네, 그런 것도 저희가 가볍게 준비를 했습니다.
통해서 잡을
어, 지금 저런, 어, 쇼맨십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볼을 흘렸어요.
<laughs> 자, 지금은 줬는데, 어, 지금 잡지를 못했어요.
약간 몸이 튀겼고요. 지금은 발판데 들어갑니다.
손쉽게 일단 코너킥 찬스를 얻고 있는 토트넘 핫스퍼가 되겠습니다.
네. 토트넘은 세트피스가 매우 강한 팀이라서 페드로 포로의 코너킥. 또 한 번 네.
자, 길게, 길게 갖고, 아, 저건 높았어요.
높았어요. 지금 이제 부안이 선수가 조금 더 좀 자유롭게 남아 있었고요.
네, 높았어요. 저거는 이제 아무래도, 자, 지금 여기서 이제 공격 작업이 중요합니다.
높게 올라가 있고요. 네. 자, 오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점유율을 상대보다 많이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적게 가져갈 것이냐가 또 중요한 부분이 되는데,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였을 때 네 경기 승점이 십삼 점이었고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을 때 다섯 갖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응을
네, 지금 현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볼터치가 가장 많은 선수가 라멘스입니다. 네. 근데 라멘스의 득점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지금 파울이죠. 네, 지금은 네, 조금 깊숙하게 지금 들어갔어요.
보여주는 그렇습니다.
팔리냐 선수고요.
수비 상당히 좀 공략하겠다는 의도일 수도 있고요.
네, 이제 길게 빠졌고 은베모가 뛰어가고요. 지금 중앙에 들어가는 움직임 쿠냐.
자, 왼발에 음베모입니다. 네. 한 번에 올려봤는데 옵사이드.
아, 지금 오프사이드 판정이 나왔어요.
서로 이제 공격. 자, 지금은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아, 지금은 수비가 세 명이 달라붙으면서 또 공격권을 가져오고 있고, 자, 이러면은 지금 숫자 비슷해요.
시몬스 압박 됐어요.
자, 지금 여기서, 아, 파울이 아니다.
들어갑니다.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다시 왼쪽인데요.
자, 근데 계속 가고 있어요. 네, 우당탕탕.
자, 오늘 수비 쪽에서 상당히 투쟁적인 수비가 많이 나옵니다.
자, 정말 중원 싸움 치열하고요.
압박 전환이 그만큼 빠르기 때문에요.
자, 뚫어냈어요.
자, 바로 맨유의 역습인데요.
자, 이러면 오픈 찬스죠. 자, 우측, 지금 우측인가요? 이거 어딘가요?
페르난데스 오른쪽에 남아져 있습니다.
아, 치킨 더 달라고요.
자, 중앙으로 갑니다.
<laughs> 네, 치킨 좀 더 주세요.
쿠냐, 다시 페르난데스.
아, 네. 자, 지금 <laughs> 다시 한번. 어, 지금 사이 공간. 음베모!
네.
자, 지금, 아, 굉장히 위협적이었는데요. 아, 지금도 오프사이드 깃발이 올라간 걸로 보이죠.
오프사이드입니다. 오프사이드에 적극적인 하지만 지금 쓰리톱의 움직임은 아,
네. 네, 중앙 들어가는 움직임, 하지만 터치가 너무 길었어요. 네, 터치가 너무 길면서 다시 한번 맨유의 소유권.
거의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중앙에 좀 내려서는 그런 역할을 좀 부여했습니다.
히샬리송이 지금 압박을 가하고 있고요. 어, 감사합니다.
지금 쿠냐의 마크맨이 이제 로메로인데 로메로를 또 얼마나 끌어들일 수가 있느냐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저 맨유 그 일 회 한번 까방권 네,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음베모 압박을 받 리그 지금 일 등인 팀이라서 홈에서는 너무나도 부진합니다.
네, 안산가료님 지금까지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습니다.
좀 쏘쏘하게 하고 있다. 네, 나쁘지 않다. 네.
네, 그런 약점들
어, 지금 볼터치가 좀 미스가 나면서 토트넘 소유권으로 네, 가져가고 있습니다.
소화하는 게 역시 중요합니다. 자, 존슨 잘 뺐었죠?
네, 시몬스 다시 측면 존슨이 여기서 흔들어주고 올라가는데, 자, 지금은 머리에, 아, 지금은 머리를 짧게 깎은 게 좀 잘못됐어요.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히샬리송. 오늘 쿠냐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 머리가 좀 길었으면 닿았을 텐데.
네. 측면 쪽에서 시몬스와 존슨의 가세. 네, 그러면서 지금 북쪽의 상황을 만정이 좋았고, 여기서 이제 존슨 선수가 가운데를 바라보면서 자, 오!
자, 아, 네, 지금은 깻잎 한 여섯 장 정도 차이 났죠. 자, 지금 팔의 마지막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슈팅!
자, 지금 뒷간판을 때렸죠? 아, 쿠냐였습니다. 자, 지금 이제 분위기를 끌어올려보는, 어, 지금 팔에 이제 맞은 걸로 보이는데 지금 이 장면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굴절됐는데 소유권은 계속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고 그리고 올라갑니다! 찍어 차 올리고요. 은베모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득점과 동시에 지금 그렇게 피디를 보시면 안 됩니다. 아, 은베모가 결국 헤더, 헤더골로 네, 선취 득점을 가져갔고, 네, 지금 기쁨을 나누고 있는 맨유 패널분들이고, 네, 지금 화가 납니다. 우리 코이스. 네, 코이스 지금 화가 났어요. 네, 비카리오는 침착해라 하고 있지만 침착할 수가 없죠.
아니, 너도 뭐하는데?
기가 막히게 지금 왼쪽 상단 구석으로 그대로 갖다 대서 넣는 득점. 아, 다트까지. 자, 도르구까지. 아, 이거는 네, 지금은 네, 이건 카드가 나올 수밖에 없는 수비였고 완벽한 득점 기회를 막았기 때문에 로메로가 전반 삼십삼 분에 옐로 카드를 안고 경기를 뛰겠습니다. 아, 지금은 존슨의 정말 어림없는 크로스였습니다. 지금은 아, 네, 지금은 네, 존슨도 아쉬워하긴 하는데 네, 저거는 아쉬워할 게 아니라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밥만 먹고 축구하는 선수가 이제 저런 크로스를 경기 중에 보인다는 것은 사실 저는 상-, 조금 용납이 안 되거든요. 네, 이렇게 휘슬이 울리면서, 어, 양팀 전반전 경기가 끝이 났고 이제 양팀 패널분들은 지금부터는 또 말을 해도 됩니다.
아니 존슨 정신이 없네.
아, 진짜.
진짜.
아, 쉽다.
자, 뭐 어디서는 이제 쉽다 이런 얘기가 막 나오고.
와, 지금 오리에 보는 것 같은데.
네, 그럼 후반전도 바로 이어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한번 올려봅니다. 히샬리송 있어요. 야, 공간 열렸습니다. 자, 있어요. 안에 아마드, 아, 흘렸고요. 뒤에 받쳐주는 선수가 없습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좋습니다. 아! 지금은 아, 네, 로메로가 발에 갖다 댔는데, 와, 지금 티비 화면 각도로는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데, 야, 지금도 기가 막히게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을 잘 받고 툭 갖다 댄 게, 자, 지금은 라멘스의 선방인가요? 아직 있어요. 팔리냐? 이번에도 라멘스! 아, 오늘 라멘스가 그냥 날 잡았네요. 어, 지금은 도르구 지켜내면서 소유권은 맨유가 가져갑니다. 여기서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자, 히샬리송이 일단 열심히 뛰어는 가보죠. 자, 이렇게 소유권 네, 얻어냅니다. 지금 묘하게 흔들리고 있는 맨유입니다. 히샬리송이, 자, 지금 왼쪽 측면 열려서 지금은 열렸어요. 슛! 들어갑니다. 그런데 기가 올라갔어요. 자, 근데 지금 완벽한 또 득점 기회였는데 존슨이 성공을 시켰단 말이죠.
자, 우동이 좋습니다. 제끼고 박스 안쪽. 지금도 좋았는데요. 아, 부페의 마무리가 좀 아쉬웠던. 자, 한 명, 아, 지금은 커버가 좋았어요. 낮게 있어요. 돌고 때립니다. 들어갑니까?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은 테리. 자, 지금은 테, 테리.
와, 텔 미안해. 나 너 의심했어.
자, 교체님 때 테리 지금 하나를 해줍니다.
와. 미안 미안.
자, 이게 사실 스트라이커거든요. 자, 이번엔 반대로 토트넘 쪽에서 <laughs> 맨유 패널분들께 다트를 꽂으면서 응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짧게 올라갔고요. 뒤쪽에서 자, 때립니다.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자, 들어갔습니다. 지금 히샬리송이 이 경기를 뒤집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뭐 토트넘 패널분들의 흥분을 안 할 수가 없는 지금 상황이고요. 지금 맨유 팬분들의 표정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네, 코너킥 올라옵니다. 자, 길게. 아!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데리우트. 자, 지금 마지막에 지금
토트넘 다운!
라멘스, 라멘스까지 올라갔고 모두 다 올라간 상황에서 결국 데리우트가 또 동점을. 자, 그러면서 이 대 다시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아, 네, 여기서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정말 양팀 치열했던 승부인데 결국에는
이걸 딱
어.
토트넘이 홈에서 이 대 이 무승부
아, 시작해서 너 울지 말라고!
아니 근데 경기 진짜 개, 갑자기 개꿀잼 돼가지고.
무승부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는 이제 이 대 이로 결국 무승부로 네, 경기가 끝이 났고요. 어, 우선은 이렇게 또 재밌는 시간, 또 재밌는 경기 같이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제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이제 오늘 경기 보신 소감 한마디씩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홈팀 먼저 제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을 꿨는데 어, 당럼당럽치라고 항상 하는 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셉셉이님.
아, 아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승점을 챙긴 거에 만족합니다, 저는.
그렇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멘트너님께서 또
그래도 이제 맨유 상대 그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면서 이제 여덟 경기 무패를 이어나가게 됐다라는 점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이어서 그러면 우리 맨유 패널분들 한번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산 가리오님부터.
그래도 마지막까지 좀 지지 않는 이런 winning mentality를 보여줬기 때문에 다섯 경기 연속으로 패배를 기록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만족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어, 전체, 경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토트넘 원정에서 승점 일 점 챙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아모림 파트님 의견 듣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모림 감독이 아직 해내야 할 과제들이 조금 많지 않나 아직은.
아, 네, 좋습니다. 어, 일단은 뭐 경기는 일, 어, 이 대 이 또 이렇게 비기게 되면서 양팀 모두 승점 일 점씩 사이좋게 나눠 가지게 됐습니다.
이거라도
맨유가 승-
맨유가 총 사십팔 회, 토트넘이 총 오십팔 회 하셔가지고
네, 신날만 했으니까.
우리는 아쉬워도 뭐 쟤네한테는 이게, 이게 뭐 좋은 결과니까. 네.
아, 네, 그럼 경기 결과에 맞게끔 우리 토트넘 패널분들이 이제 맨유 패널분들 바라보면서 무릎 꿇고 이제 손 드는 걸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진짜 감사합니다.
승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승점 감사합니다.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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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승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 조용히 축구보기 컨텐츠에서는 맨유 패널분들이 이기면서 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